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만일 사람으로부터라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라.
어디로부터인지 알지 못하노라.
나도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너희에게 이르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순절 온라인 말씀 묵상, 아, 오늘 삼월 구일 어, 수요일 본문인데요. 누가복음 이십 장 일 절에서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먼저 한번 읽겠습니다. 하루는 예수께서 성전에서 백성을 가르치시며 복음을 전하실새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장로들과 함께 가까이 와서 말하여 이르되 당신이 무슨 권위로 이런 일을 하는지 이 권위를 준 이가 누구인지 우리에게 말하라. 자, 코로나 이제 삼 년 차 이제 장기화되면서 참 여러 가지 힘들고 또 어려운 부분들도 많지만, 어, 우리 성도님들이 가정에서 아니면 개인적으로 성경 공부를 할 수 있는 좋은 프로그램들, 온라인 컨텐츠들이 굉장히 참 많아졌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를 봐도 그렇고 또 다른 여러 가지 뭐 교회나 아니면 어떤 특정한 목회자나 개인의 어떤, 어, 성경 공부 프로그램들이 아주 다채롭게 또 많이 이렇게 지금 개발이 되고 있고 또 소개가 되고 있어요. 또 최근에는 한 유명한, 어, 연예인분이 또 복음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하는 이제 그런 컨텐츠가 또 사람들에게, 어, 소개가 되고 또 화제가 된 일이 있었는데, 자, 오늘 본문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좀 한번 해봅니다. 오늘 본문은요, 예수님께서 직접 백성을 가르치셔요. 성경 말씀을 가지고 백성을 가르치시고 예수님께서 직접 복음을 전하시는 거죠.
자, 어떤 유명한 목회자나 화제가 되는 특정한 연예인분이 성경을 가르치거나 또 성경 공부를 인도를 해도 굉장히 사람들에게 관심을 끌고 야, 어떻게 가르칠까 궁금하다 생각이 드는데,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치시는 거예요. 뭐 저자 직강과도 같은 거죠. 정말 최고의 강사분께서 직접 전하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에 대한 그 귀한 내용들, 여러분 그것이 얼마나 감동적이고 얼마나 은혜로웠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런 상황 속에서도 은혜를 못 받는 사람들이 있었고, 거기에 대해서 부정적인 그런 이야기로 투정을 부리는 그런 사람들, 본문에 의하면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과 장로들이죠. 이들은요, 심기가 지금 대단히 불편합니다. 아주 못마땅한 모습으로 예수님에게 지금 비판적인 그런 태도를 보이고 트집을 잡고 있죠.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당신이 누구 허락을 받고 성전에서, 이제 어제 본문인데 함부로 성전에서 물건 파는 사람들을 쫓아냈느냐? 당신이 누구 권위로 그런 짓을 하느냐? 장사하는 사람들을 함부로 쫓아내느냐? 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지금 굉장히 부정적으로 예수님에게 시비를 거는 그런 모습입니다. 겉으로 볼 때는 어, 뭔가 절차를 이야기하고 형식을 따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어떤 권위에 대한 존중을 하는 마음을 가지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사실 이들의 마음 속에는 삐뚤어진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이들의 심령은 지금 병들어 있죠. 여러 가지 생각들이 대단히 지금 꼬여 있는 거예요. 말은 그럴듯하게 형식을 따지고 절차를 따지고 전통과 권위를 내세우지만 그들 마음속에 있는 죄성, 그들 마음속에 있는 이 욕심은 심지어는 예수님이 하시는 행동에 대해서도 지금 밀쳐내고 예수님에게 대해서도 굉장히 부정적인 그런 모습으로 행동을 하더라는 거죠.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정말 대놓고 어떤 욕심이나 죄된 모습을 보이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하지만 은연중에 아니면 어떤 특정한 의도를 가지고 자기의 이권이나 기득권을 주장하고 욕심을 주장하는 이제 그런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근데 그것이 그냥 한두 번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의 내용처럼 꼬부라진 마음, 병든 그런 심령, 그것을 가지고 계속해서 뭔가를 트집을 잡고 거기에 대해서 딴지를 걸고 부정적인 말들을 계속해서 쏟아낼 때 여러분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그 심령 가운데 무슨 기쁨이 있겠습니까? 평강이 있겠습니까? 사람들과의 원만한 관계나 대화가 제대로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렇지 못하죠.
정말 그런 모습으로 관계가 어려움이 있고 어떤 특정한 상황에서 발목을 잡고 문제를 일으키고 있다면 정말 속히 회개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바르게 서야 될 거예요. 아니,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아예 주님을 가지고 주님 앞에서도 그런 모습으로 이렇게 부정적인 행동들을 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가 볼 수 있죠. 자, 여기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반응을 하시는가? 삼 절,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도 한 말을 너희에게 물으리니 내게 말하라. 여기에 예수님의 지혜가 돋보이죠. 예수님은 그들과 싸우시지 않습니다. 그들과 직접적으로 이렇게 대하지 않으세요. 그냥 스스로 깨닫게 하시죠. 스스로 물러나게 하시죠. 직접적으로 대면하여서 싸우지 않으시고 오히려 그들이 생각할 수 있게끔 하는 질문을 오히려 던지시는 거예요. 그 질문이 뭐냐면 사 절입니다. 요한의 세례가 하늘로부터냐 사람으로부터냐. 요한의 세례, 지금 세례 요한을 가리키죠. 세례 요한은요, 정말 대단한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 본격적으로 공생애 사역을 하시기 이전에 이미 광야에서 외치는 소리, 많은 사람들에게 아, 저 사람이 혹시 메시아가 아닐까? 그리스도가 아닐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파격적인 그런 행보를 했고 사람들에게 거침없이 하나님 나라의 메시지들을 그렇게 선포했던 사람이죠. 오죽하면 헤롯 대왕도 그를 부담스러워했어요. 오죽하면 헤롯 대왕이 그 잘못을 아주 대놓고 드러내놓고 그렇게 지적을 하고 맞서 싸웠던 사람이 어 사실 세례 요한 아니겠어요? 많은 추종자들이 있었고 백성들이 그를 따랐기 때문에 어, 헤롯 왕도 사실 눈치를 봤던 그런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 세례 요한의 이 세례라는 것은 세례만이 아니라 세례 요한이 베풀었던 세례 행위만이 아니라 세례 요한의 전반적인 사역, 그가 선포했던 그런 메시지들, 이 모든 것들이 하늘로부터 온 것이냐 아니면 인간적인 개인적인 어떤 그런 모습으로 비롯된 것이냐라는 그런 질문이죠. 이 질문 자체가 쉽게 대답할 수 없음을 그들이 압니다. 오 절을 보면 그들이 서로 의논하여 이르되 만일 하늘로부터라 하면 어찌하여 그를 믿지 아니하였느냐 할 것이요. 그렇죠. 맞다. 하늘로부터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런 권위를 가지고 그가 사역을 했고 행동을 한 것이다 라고 그들이 만약에 대답을 한다면, 당신들 그렇다면 왜 세례 요한을 따르지 않았냐? 세례 요한의 말에 왜 순종하지 않았느냐? 라고 그렇게 예수님께서 반문하실 것을 그들이 알고 있었어요. 반대로 만일 사람으로부터라고 하면 백성이 요한을 선지자로 인정하니 그들이 다 우리를 돌로 칠 것이다. 이게 뭐예요? 세례 요한의 사역은 야, 그냥 인간적인 거야. 그냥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이 없고 그냥 어떻게 하다가 얻어 걸린 거야. 사람들이 그냥 괜히 따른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기에는 부담스러운 거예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세례요한을 추종을 했고 세례요한의 메시지와 그의 사역에 대해서 환호를 하고 응원을 했기 때문에 그렇죠. 여전히 정말 세례 요한은 하나님이 보내신 메신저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은데 거기에 대해서 함부로 그렇게 폄하를 했다가는 사람들에게 돌로 맞을 것이다 라고 그들이 두려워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이 사람들, 이 교만하고 강팍한 심령의 이 사람들, 종교 지도자들, 마음이 꼬부러진 사람들, 그들도 뭔가 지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두려워하고 있지만 정말 진정으로 두려워해야 될 존재가 누구인지, 정말로 그들이 의식을 하고 두려워해야 될 대상이 누구인지는 지금 생각지는 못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참된 메시아로 이 땅에 오셨는데 지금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조롱하고 비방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거거든요. 그 행동들이 얼마나 정말 어리석은 행동인지조차를 그들은 알지를 못하고 있죠. 자, 이와 비슷한 그런 예가 사도행전 오 장에 보면 나옵니다. 제자들의 그런 여러 가지 사역과 초대교회의 여러 가지 그런 부흥되는 모습을 종교 지도자들이 굉장히 배아파했죠. 속상해했죠. 그래서 막 막으려고 막 했을 때 그 당시에 가말리엘이라는 사도 바울의 스승 아닙니까? 아주 존경받는 유명한 그 랍비, 그 지도자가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삼십구 절, 사도행전 오 장 삼십구 절인데요. 만일 하나님께로부터 났으면 너희가 그들을 무너뜨릴 수 없겠고 도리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하노라 하니, 뭐냐면 그들이 뭐라고 뭐라고 하고 사람들이 따른다면 일단 놔둬라. 만약에 그것이 정말 인간적인 측면에서 이루어진 거라면 그러다가 시들 것이다. 그냥 그러다가 그냥 없어질 것이다. 그런데 만약에 정말 그들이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보내신, 하나님께서 주신 특별한 성령의 역사라면 너희들이 지금 방해하고 너희들이 거기에 대해서 비난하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의 역사를 방해하고 비난하는 것 아니겠느냐? 그러니 주의를 기울이고 조심해라 라는 거죠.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안에 누구든지 또 죄된 그런 마음들이 있어요. 욕심들이 있어요. 어떤 특정한 부분만 계속해서 보다 보면 누군가에 대한 어떤 미움, 그런 좀 편협한 그런 마음들이 있다 보면 시야가 넓게 또 객관적으로 바라보지를 못하게 만듭니다. 자, 오늘 본문 그 생명의 삶 뒷장에 보면 그 분당 우리 교회 이찬수 목사님께서 참 좋은 글을 이렇게 소개하신 내용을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종교적인 열심은 컸으나 생각이 자라지 못했다.
우리가 예수님께 배워야 하는 것도 결국 생각의 확장이다. 내 뜻을 관철하는 것에만 급급, 급급한 모습에서 생각의 지경을 더 높고 멀리 넓히는 모습으로 나아가야 한다. 아래쪽에 편협하고 좁은 생각이 열심과 결합하면 누구도 말릴 수 없는 무서운 흉기가 된다. 예수님의 주권과 권위를 인정하는 대신에 나의 주권과 권위가 우선순위가 되어버린 것이 오늘날 한국 교회의 비극이다. 교회를 이끄는 교회 지도자들은 날마다 부르짖어 기도해야 한다. 좁은 생각의 틀을 확장시켜 주시길, 하나님의 스케일을 담을 수 있는 큰 틀로 변화시켜 주시길 기도해야 한다. 참 구구절절이 옳은 그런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갖고 있는 편협한 생각이 있어요. 삐뚤어진 그런 마음이 있어요. 그것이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안에서 더욱더 확장되고 온전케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우리 안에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 더욱더 닮아가는 온유한 성품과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영적 균형을 가진 그런 시각을, 그런 생각을 가진 하나님의 성숙한 그런 사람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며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부패하고 완악한 우리의 심령이 주님의 빛 가운데서 정결케 되기를 원합니다. 게으르고 불성실한 우리의 자아가 주님의 십자가 앞에서 깨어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안에 죄된 욕심과 삐뚤어진 마음, 편협한 생각들이 예수님 안에서 온전케 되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오늘은 대통령 선거가 있는 날입니다. 이 나라의 통치자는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고백합니다. 주님께서 당선자에게 지혜와 겸손을 주시고 국민을 두려워하고 사랑하는 마음을 주옵소서. 분별력과 판단력을 주시고 당리 당략이나 자신의 이념을 따르지 않고 정의와 사랑으로 나라를 섬기게 하옵소서. 주님께서 우리 대한민국을 온전히 다스리시고 지켜 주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